여러분, 제가 요즘 영상에서 자주 보여주고 있는 베이비 핑크 폼폼 국화예요. 핀지가 한 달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꽃도 오래가고 동그란 이렇게 꽃볼이 정말 오래가고 있어요. 다른 폼폼 국화도 있지만 여기 베이비 핑크 이 아이는 꽃볼도 크고 이렇게 꽃 모양이 동그래요. 굉장히 동그랗고 예쁜 아이인데 진짜 제가 삽목을 한 두 번쯤 했으면은 여기가 아마도 국화밭이 됐을 거예요. 근데 제가 바빠가지고 커팅을 한 번밖에 못했어요. 한 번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한 아이들이 지금 옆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 아이를 갖다가 아주 밭대기로 제가 늘려봐야 되겠습니다. 요즘 다알리아가 없는데 이렇게 예쁜 폼폼국화가 요즘 저한테 무한한 힐링을 주고 있어요. 다알리아는 이제 거의 다 캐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겨울 내내 이제 보관을 했다가 봄에 심어줘야 돼요. 폼폼국화는 월동도 잘하고 저희 지역은 월동을 잘하는데 어떤 분은 또 월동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폼폼국화가 월동을 아주 잘했습니다. 여기도 연보라색의 예쁜 국화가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는 꽃사랑 하연모녀님이 저한테 또 봄에 삽목묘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도로변 옆에 심어줬는데 이쪽은 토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 토양이 안 좋은데도 이렇게 국화들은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꽃심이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바깥 꽃잎장은 연보라색이고 안이 이렇게 노란색이면서도 이렇게 뽕뽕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꽃심이 굉장히 특이한 아주 예쁜 국화예요.
여기도 베이비 핑크가 이렇게 누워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장마와 태풍에 넘어간 아이를 제가 또 이렇게 고추 세워주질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다알리아 때문에 등한시했더니 이렇게 가을에 너무나 예쁜 꽃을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서도 예쁜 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저를 얼마나 원망을 했겠어요. 주인장의 무관심 속에서도 이렇게 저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너무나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베이비 핑크 국화예요. 여기도 아이보리색의 폼폼국화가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베이비 핑크처럼 동그랗진 않은데 그래도 색감이 굉장히 고급진 이렇게 아이보리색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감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 무가온 하우스 아니에요. 제가 먼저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아직까지도 저희 집에는 이렇게 천일홍들이 아주 싱싱합니다. 여우꼬리 맨드라미도 밑에는 씨가 저렇게 연결해 가면서도 위에는 저렇게 싱싱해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여러분 제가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브레이크 아웃이에요. 브레이크 아웃이 장마에 이렇게 가지가 꺾인 아이를 제가 삽목을 했어요. 삽목을 했는데 와, 오늘 11월 8일 아침이에요. 제가 하우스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예쁘게 너무나 예쁘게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워터멜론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꽃잎장이 브레이크 아웃입니다. 여기서는 또 영하로 떨어지면은 이 아이들이 견딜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영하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많은 꽃들을 여기서 키우고 있는데 이제 베란다로 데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금어초가 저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왜성종 금어초인데 제가 여름에 삽목을 했어요. 주황색이랑 노란색을 같이 심어줬는데 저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릴랜드 금어초예요. 작은 가지가 옆에서 이렇게 크고 있길래 제가 또 가지를 떼다가 이렇게 또 토분에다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꽃망울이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와, 저쪽에 제라늄이 너무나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저 아이도 얼른 화분에 이렇게 파가지고 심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영하의 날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맨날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꽃이 굉장히 예쁜, 모양도 예쁘지도 않고 굉장히 가격도 저렴한 이 아이가 만손초예요. 만손초는 아주 건강해요. 그리고 새끼도 이렇게 이게 다 자구예요. 저는 이 아이를 꽃 때문에 키우고 있는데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2,000원짜리 하나를 사가지고 굉장히 많이 제가 이 아이를 개체수를 늘렸어요. 와, 여러분 메릴랜드 금어초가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네요. 여기도 된서리가 두 번이나 왔어요. 된서리 두 번을 맞고도 이렇게 금어초들이 너무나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봄처럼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메릴랜드 금어초. 이 아이는 핑크색이에요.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굉장히 튼실하게 꽃봉오리가 큽니다. 이쪽에는 아이보리색이 이렇게 여름을 잘 이겨냈어요. 된서리 두 번을 맞고도 이렇게 너무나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아주 기특하고 대단한 금어초예요. 키도 크고 꽃이 이렇게 멋집니다. 근데 씨앗을 받을 수 있을지 제가 걱정이에요. 여기는 에든버러가 있는 장소인데요. 진짜 올해 제가 키우는 다알리아 중에서 가장 많은 꽃을 피워준 에든버러예요. 제가 이 아이를 캐기 전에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마도 구근이 주렁주렁 나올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캐볼까요? 마사토라서 이렇게 캘 때도 굉장히 이렇게 기분도 좋고 호미소리가 경쾌하죠. 이렇게 캐기가 쉬워요. 마사토에 심어주면은 아마도 개근이 엄청나게 큰 아이들이 주렁주렁 나올 것 같습니다. 구근 한 개를 심어뒀는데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진짜 흙이 너무 좋죠. 자갈이 하나도 없이 아주 굉장히 좋은 마사예요. 넓게 파줘야 돼요. 여러분 구근이 보이죠? 팔 때는 되도록 넓게 파주세요. 이렇게 가까이 파다 보면은 개근이 또 홈에 찍힐 수가 있고, 억지로 당기다 보면은 하나씩 또 깊이 박인 아이가 끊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보여가지고 제가 살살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오!
와, 여러분 역시 마사토가 최고예요. 엄청나게 꽃을 많이 피워줬었는데 구근은 그렇게 또 굉장히 굵지는 않은데 수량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여기 이제 진한 아이가 이제 모체 엄마 구근이고, 얘들은 올해 새로 형성된 귀여운 아가들이에요. 이런 잔뿌리들은 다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